안녕하십니까, 조구마입니다. 오늘은 한남동에 위치한 이태원 불꽃에 다녀오려고 합니다. 이태원 불꽃이 무엇을 파는 곳이냐? 친구가 가자고 한 곳이라 막 잘은 기억 안 나는데 약간 중국 음식 파는 곳이었어요. 제가 보니까 주로 먹는 음식이 중국 음식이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, 아 맞다, 그거 팔았다. 마라탕 떡볶이가 팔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마라탕 떡볶이랑 꿔바로우를 먹으려고 해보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조금 있다가 이태원 브리아에서 만나요. 안녕! 이태원 불꽃의 주소는 보광로 72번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에 아직 주문 안 받은 게 있어요.
우와.
그러니까 마라떡볶이랑 뭐 먹을?
바로 시켜야 되는 거야? 아. 요렇게 메뉴가 있고요. 저희는 제일 유명한 마라떡볶이, 그 다음에 향라 육술, 그 다음에 새우, 크림새우 이렇게 시켰어요. 생맥도 시켰고 저는 하얼빈을 시켰습니다. 바로 생맥 이렇게 나왔고요. 제 친구는 생맥 먹고 싶다고 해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대요. 하지만 저는 언제나 하얼빈파 아니겠습니까? 오늘도 하얼빈으로 밉니다. 정말 하얼빈 맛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저를 믿고 하얼빈을 꼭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 첫 번째 나온 메뉴는 마라 떡볶이인데요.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가요. 떡볶이 재료도 들어가고 마라탕에 있는 재료도 들어가는데 맛이 정말 그대로 마라맛 떡볶이예요. 근데 이 소스가 되게 짜요. 소금의 맛 때문에 짠 게 아니라 이 마라 소스랑 소스의 양 때문에 너무 짜요. 그래서 이걸 한 입 딱 먹었는데 너무 짜가지고 바로 술을 먹었거든요. 근데 술을 먹어도 이 짠맛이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. 와, 그래서 이거는 너무 별로였습니다. 맛이 있긴 했는데 너무 짜서 솔직히 별로예요. 그리고 두 번째 메뉴는 향라 육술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짰어요.
저 고기 있죠. 저 고기 한 알만 먹고 맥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짭니다. 이것도 소금에 그 짠 게 아니라 저 소스 자체가 너무 짜요. 그래가지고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 이거 먹을 수가 없다 해서 메뉴판을 봤는데 마침 이 빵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무조건 주문해야겠다 해서 주문을 했고요. 요 빵에다 싸먹는 선택을 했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잘한 선택이에요. 요 빵에다가 저 향라 육수를 넣어서 먹으니까 딱 중화가 돼요. 그 짠맛이. 그래서 너무 잘 어울리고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. 이걸 먹게 된다면 이 빵이랑 꼭 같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 메뉴는 네, 크림새우죠. 저 크림새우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저 의외로 저 그린 빈 때문에 와, 좀 특이하게 괜찮았어요. 그린 빈이 되게 짰거든요. 근데 이 새우가 되게 달아요. 그러니까 이걸 같이 먹으면 단짠의 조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 새우 되게 바삭했고요. 튀김옷도 얇았습니다. 근데 저는 저 그린 빈과 너무 잘 어울렸다는 것밖에 기억이 나지 않아요. 너무 맛있었습니다. 네. 오늘 먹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음식이 전체적으로 너무 짜서 이 염도 조절만 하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은 식당인데 너무 아쉬웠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는 기대 이하였다. 장점이라고 말할 것이 있다면 반려동물을 데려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의도치 않게 댕댕이들을 볼 수가 있어요. 그게 너무 힐링이 되었어요. 근데 저는 댕댕이를 키우지 않아서 그냥 눈으로만 봐도 되게 행복했습니다. 다시 올 것 같진 않지만 되게 힐링되는 공간이었습니다. 요렇게 먹고 얼마 나왔지? 뭐 8만 얼마? 아, 7만 5천 원 나왔네요. 네, 요 정도 나왔습니다.
이제 나이가 들었나 봐요.
그니까.
압구정 로데오가 싫습니다, 저희는. 출연.
파블로입니다.
네, 제 친구 파블로입니다. 파블로 3세예요. <laughs>
또 친구랑 밥 먹고 나서 카페 갔거든요. 근데 카페 이름이 기억은 안 나요. 근데 되게 좋았어요. 바람도 선선했고 친구랑 이런저런 수다 떨면서 얘기했거든요. 저는 제 베프랑 이렇게 헛소리하는 걸 제일 좋아하고 만약에 게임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 얘기 한번 <laughs> 들어보실래요? 저희는 이러고 놀아요.
영상이 막 flirting하고 있는 것 같은데?
누구한테? 구독자들한테? 아, 그래도 내 지인 8명, 너네 엄마까지 9명인데 내 지인. 31명 중 9명이 내 지인인데 어떡하지? flirting 해봤자.
엄마가 미소는 음식 영상이니까 자기 영상이가.
파블로가 왜
됐어.
이제 시녀들이 오랜만에. 아, 시녀거든요, 파블로가. 원래 직업이 파블로 전에는 시녀였어요. 이제 이런 거 안 해도 돼. 이제 파블로잖아.
아, 유튜브 찍고 있어서 안 올린다고 하시는 거예요? 아까 카메라 없을 땐 다 시키시더니.
<laughs> 아, 왜그야 이 모든 것이. <laughs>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약간 오늘은 의도치 않게 뭔가 브이로그 형식으로 찍어봤는데 어떤가요? 저 약간 브이로그를 처음 찍어봐서 이렇게 찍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늘 친구랑 맛있는 것도 먹고 카페도 가서 너무 좋았어요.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